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하나님의 말씀 전할 때 지나간 이천이십 년, 이제 다가오는 이천이십일 년을 새롭게 맞이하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은혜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새생명교회 성도님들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이죠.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어서 예수의 이름으로 거듭나서, 예전에는 예수의 이름을 모르고 살 때에는 마귀의 지배 아래 살고 새 생명이 없어서 죄 짓고 죽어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는데, 그리스도 안에 있어서 예수의 이름을 영접하여 그 이름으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를 알지 못하던 그 삶과 이제 예수를 알고 예수를 영접한 이후의 삶이 저와 여러분들이 새로운 피조물로 지음받았다는 것을 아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은혜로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내주셔서 이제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고 마음에 영접해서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지음받고 이 땅에 살면서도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새롭게 지었어요. 새롭게 창조했어요. 예수를 알지 못하던 그때의 삶은 자기가 주인 되어 나만을 위해서 살았던 옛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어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저와 여러분, 우리 용산새생명교회 성도님들은 주님과 연합된, 주님을 내 구주로 모신, 이제 내 육체가 나의 주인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우리 주님이 나의 주인 되시는 그러한 새로운 사람이, 새로운 성도가 되었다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이것이 세상에서 얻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진리의 말씀으로 나왔다고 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에 그가 그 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좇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세상에는 많은 피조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처럼 예수를 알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있으며 대다수의 사람들이 자기가 주인 되고 예수가 누구인 줄도 모르면서 무엇 때문에 이 세상을 살아가는 줄도 모르고 자기를 위해서 살다가 가족을 위하여 살다가 육신의 수명이 다하는 날 예수 알지 못한 자, 마귀에게 속한 자가 갈 곳은 지옥밖에 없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영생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었습니다. 이제 완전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전의 사람으로 돌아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예수 안에 있을 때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지음받았으면 이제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우리 새생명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모세를 지도자 삼아서 하나님께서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해 주었습니다. 출애굽을 했습니다. 나와보니 광야입니다. 나와보니 광야입니다. 햇빛은 뜨거워요. 먹는 것은 만나밖에 없습니다. 며칠 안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줄 알았는데 일 년 십 개월 가까이 이제 가나안 앞에까지 왔습니다. 일 년 십 개월 걸립니다. 정탐꾼을 들여보내면서 그 땅이 어떠한지를 사십 일 동안 정탐하고 돌아옵니다. 열 명의 정탐꾼들이 부정적인 보고를 해요. 그 땅은 성도 높고 견고하고 아낙자손 대장부들을 보았는데 그들이 보기에 우리를 메뚜기처럼 볼 것입니다. 우리는 그 땅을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명의 장관을 세워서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자고 합니다.
다시 하나님께서 출애굽하여 새, 새 땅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열 명의 정탐꾼들을 부정적인 보고를 듣고 백성들이 예전의 삶으로 예전의 가나안 애굽 땅으로 돌아가자고, 그들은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용산새생명교회 성도님들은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서 새로운 피조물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절대 잊지 마시고, 예전의 삶과 예수를 알고 난 이후의 삶이 한꺼번에 달라질 수는 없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읽으면서 또한 교회에서 예배생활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세 시간 반 남았습니다. 다 지나갔습니다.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아쉬운 것 있었을 거예요. 좋았던 것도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이천이십 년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향해서 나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나아갈 때 중요한 것은 육신의 눈으로 보고 나아가는 것과 믿음의 눈으로 보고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는 것은 천지 차이로 다르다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이천이십일 년 새날이 다가오고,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아쉬웠던 것들, 부족했던 것들 있겠죠. 있을 것입니다. 좋았던 것도 있었을 것입니다. 어떻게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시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우제봉 목사는 하나님 나 위하여 좋은 것 예비하는 하나님이라고 외칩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좋은 것 예비하신 하나님, 나 위하여 좋은 것 예비하신 하나님, 그러한 희망으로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새날을 맞이하는 거예요. 이전 것은 다 지나갔어요. 이천이십 년은 다 지나갔어요. 이천이십일 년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했는데 이제 새날을 맞이하자. 희망으로 맞이하자. 뉴스를 보십시오. 온통 어려운 뉴스밖에 있지 않아요. 어려운 뉴스만 들려.
살기 정말 힘들다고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간다 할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주께서 여러분과 함께 해주시고 내가 그 사실을 알고 이 어려움을 내 힘으로 헤쳐나갈 수 없기 때문에 주님께 그 은혜를 구하면서, 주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기도하면서 새로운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의 피로 영원히 살 수 있는, 이제 죽지 않는 영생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셔서 영생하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예수를 알지 못했던 그 예전의 삶과 예수 내 구주 이후의 삶이 새로운 피조물로서 지음받은 우리 용산새생명교회 성도님들, 달라져야 되죠. 달라져야 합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의 아쉬움을 뒤로하고요, 오늘의 부족한 부분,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부족한 부분들이 무엇이에요? 그것을 기필코 내년에 채우고 채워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용산새생명교회 영혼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예전 것은 지나갔으니 예전 것이 부족한 부분, 못난 부분 다시 돌아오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보라 새 것이 되었다. 보라 새 것이 되었다. 여러분들에게 새 것이라는, 새 것이 되었다는 간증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이천이십일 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라고 했죠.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제 열 명의 정탐꾼들이 바라보았던 것은 육신의 눈으로 바라본 높고 견고한 성, 육신의 눈으로 바라본 아낙 자손들, 육신의 눈으로 바라본 모든 것들이 육신의 눈으로 보기에는 못 가겠던 거예요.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만은 육신의 눈으로 보지 않고, 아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들은 우리 밥이라. 그들은 우리 밥. 어찌 보면 열 명의 정탐꾼들이 정확하게 본 것입니다.
육신의 눈으로 정확하게 본, 본 것입니다. 그러나 육신의 눈으로 본 것은 하나님의 뜻에 맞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를 알지 못했을 때에는 믿음이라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냥 육신의 눈으로 보고 육신의 눈으로 결단하고 육신의 생각으로 결단하고 내 힘을 의지해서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지음받은 저와 여러분들은 육신의 것에다가 내 안에 계신 성령님, 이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의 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돼요. 아브라함에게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바라본 땅을 너에게 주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육신의 눈으로 바라본 것에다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줬던 동서남북, 네가 동서남북으로 행하여 보라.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라. 네가 밟는 땅을 너에게 주겠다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믿음의 눈으로 이천이십일 년을 바라보고 육신의 눈으로 바라보면 절망입니다. 힘들어요. 부정적인 소식만 들려옵니다. 부정적인 소식 백 가지가 들려온다 할지라도 여러분 마음속에서 주님이 나와 함께한다는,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한다는 그 생각만, 그 믿음만 있다면 사방이 죽음의 골짜기다 할지라도 두렵지 않는 거예요. 왜요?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이천이십일 년 어떻게 시작할 것입니까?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라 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로 지음받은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를 바라봐야지, 세상 바라보고 믿음의 눈을 버리고 육신의 눈으로 바라본다면 이 험한 세상 살기 정말 힘들 겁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잘 된다는 생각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잘 된다, 잘 된다. 희망의 안경으로 바라보기를 바랍니다. 희망이라는 안경을 다 쓰고 바라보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안경을 쓰고 바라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슨 시선으로 어떠한 안경을 쓰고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느냐, 대단히 중요할 것입니다.
마음의 절망을 가지고 살아가면 나는 안 돼. 나는 틀렸어. 그분은 다시 일어설 수 없을 것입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 위하여 일하신다. 지금도 나를 쉴만한 초장으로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이 마음이, 이 생각이 그의 마음에 있다면 그는 일곱 번 넘어졌다 할지라도 일곱 번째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왜요? 마음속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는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성령님이 와 계시다고 했죠. 이천이십일 년 된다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할 수 있다 생각하면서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시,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내 힘으로 할 수 없기에 주님 나 도와주세요. 주님 이 손 붙들어 주세요 하면서 주님께 손을 내밀어, 기도로 손을 내밀면서 주님의 도움을 구하면서 다가오는 이천이십일 년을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뉴스 보기 싫을 만큼 부정적인 소식만 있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정말 우리 용산새생명교회 섬겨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신앙생활 하시느니라고 너무 수고했어요. 올 한 해 여러분들에게 부족한 것이 무엇이에요? 그리고 올 한 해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좋았던 것은 무엇이에요? 어떤 이는 직장에 취직해서 꿈에 그리던 직장에 취직해서 들어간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떤 이는 사업적으로 좋은 일이 있어서 기뻤을 것이고, 또 어떤 이는 이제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하여 안 좋은 일도 있었을 것이죠. 이천이십 년 세 시간 남았습니다.
지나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부탁해요. 믿음의 안경을 쓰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일 년을 시작하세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마음가짐으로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시기를 바래요. 육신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은 그 결과가 너무너무 차이가 납니다. 열 명의 정탐꾼들이 바라봤던 것은 정확한, 정확했습니다. 그들이 정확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가나안 땅이 그들에게는 맞지 않아요. 여호수아와 갈렙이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들은 우리 밥이다고 올라가자고 그렇게 외쳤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면 능히 코로나 이 어려움 헤쳐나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저 또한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믿음의 눈으로 시작하는 우리 용산새생명교회 성도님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수고하셨습니다. 수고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감사합니다.